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고기 덮밥을 할 거예요. 말이 덮밥이지 그냥 소고기를 물에다가 데쳐가지고 각종 야채랑 밥 위에다 <laughs> 덮어줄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그 단호박이 있고요. 파 한 껍질, 그리고 양파 조금, 그리고 무. 오늘은 무를 넣을 거예요. 무가 좋아가지고. 그리고 여기 소고기가 아주 맛있게 잘 데쳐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 뭐지? 계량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이 계시는데, 저는 보통 그 야채는 고기는 30g, 그리고 진밥은 90g. 원래 70에서 80이었는데 애기가 너무 잘 먹어가지고 90g으로 올렸고요. 그리고 야채들도 한 10g씩 이렇게 줬는데 한 지금은 15에서 20g 주거든요. 그런데 그 그람 수를 되게 예민해 하시거나 아니면 그람 수가 어려워서 이유식을 못 만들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저희 아내도 항상 이렇게 계량기를 꺼내가지고 하기는 하는데, 대충 보니까 요 남자 손가락 한 마디 아니면은 가운데 중지 이 한 손가락 하나 길이 정도면은 거의 한 15에서 20g 정도 나오더라고요. 16g. 그리고 이것도 20g. 이거는 20g 좀 많네요. 그리고 양파도 요 정도 18g. 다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냥 막 계량을 따로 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면은 솔직히 이유식 힘들죠. 그냥 툭툭툭툭 조금 소분 해가지고 하면은 한 5분에서 10분 정도면은 다 가능하니까요. 그 정육점 사장님이 정말로 정성스럽게 소고기를 엄청 정말로 정성스럽게 다져주시는데, 저는 한 번 더 삶아낸 다음에 혹은 핏기를 뗀 다음에 굽거나 이렇게 물에 다시 요리를 할 때 한 번 더 이렇게 잘게 쪼습니다. 그 감칠맛을 내는 먼저 파, 양파를 넣고, 그 다음에는 다들 알다시피 단단한 식감부터, 모르셨다면은 그냥 단단한 것부터 먼저 넣어야겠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좀 말랑한 식감하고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 순서는 지켜주시면 좋아요. 아니면은 그 순서가 거꾸로 되면은 말캉한 게 물러져 가지고 퍼지고, 그리고 단단한 거는 아직도 아삭하거나 단단한 식감이 남아가지고 아기가 먹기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 애호박, 소고기 다진 거 넣고 물에다가 달달달달 볶겠습니다. 와, 또 아주 맛있게 이렇게 아기의 이유식이 돼가고 있습니다. 12분 정도 흘렀습니다. 중간에 그 물을 말하느라고 물을 너무 쪼개가지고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불을 끄고 세기의 조미료 참기름 한 방울 쏘. 참기름이 인도 그리고 중앙 아프리카 거기에서 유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냥 우리나라 선조들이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잘 만든 건 줄 알았는데, 아무튼 영조가 사랑했던 참기름. 참기름 한 방울이면 뭐 다 죽어가던 음식도 다시 벌떡 살아나서. 진밥을 담고, 아, 덮밥이라고 했지? 자, <laughs> 뭐 사람이 이게 건망증이 왜 심해지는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자, 덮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요렇게 완성! 뿅, 뿅, 뿅. 맘마 먹자! 자, 으자! 맘마 먹자. 샤워하고 먹는 맛있는 맘마. 하나님 아버지 일용할 양식 주신 너무나도 감사하고, 이 음식 먹고 이 아이가 정말로 바르고 올바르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, 떨어진 건 안 먹어요. 언제나 사랑으로 지켜주시옵시고 사랑받는 아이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 아, 어때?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 응? 이 맛있어? <laughs> 고마워. 맛있게 먹어줘서. 응? 아.